20세기 초 서양에서는 기존의 예술에 대한 인식과 가치를 부정하며 새로운 예술을 추구했던 아방가르드가 유행하고 다른 문화권의 예술이 유입되면서 예술이 무엇인가에 대해 전통적으로 공유하고 있던 관념이 더 이상 통용되기 어렵게 되었다. 이에 대응하여 예술 대상의 내적 속성에 주목하여 하나의 개념으로 예술을 정의하고자 하는 여러 시도가 있었으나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한편에서는 예술을 하나의 개념으로 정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주장이 대두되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상황에서 1970년대에 등장한 예술제도론은 모든 예술에 대한 포괄적 정의를 시도하며 예술적 지위를 결정하는 데에 사회적 맥락이 중요하다는 점을 환기했다. 예술제도론자에 따르면 예술작품은 예술가와 감상자의 활동이 어떤 기본적인 규칙과 절차에 따라 통합된 사회적 실천을 통해 생겨난 것이다. 따라서 어떤 것을 예술작품으로 만들어주는 사회적 질서를 파악하고 그 질서의 특징들을 정리해낼 수 있다면 그 특징들을 기준으로 예술과 비예술을 구분할 수 있다. 예술제도론자는 어떤 것을 예술작품으로 만들어주는 사회적 실천의 체계를 예술계라고 부르며 예술계는 규칙과 절차에 의해 움직인다는 점에서 종교처럼 하나의 사회적 제도라고 주장한다. 규칙과 절차는 예술작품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본적인 요소에 해당한다. 예술작품은 예술계라는 사회적 실천의 맥락 속에 들어 있으며 예술작품의 속성은 그 사회적 맥락의 함수에서 도출된다. 어떤 대상을 예술작품으로 만드는 규칙과 절차는 다음과 같다. 만일 X가 인공물이고 어떤 제도를 대표하여 행위를 하는 사람이 X에 감상의 후보 지위를 부여한다면 오직 그때에만 그 X는 가치 중립적인 분류적 의미에서 예술작품이다. X가 예술작품이 되기 위한 특정한 가치 기준을 만족했는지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X가 인공물이라는 것은 아주 적은 노동이 들어갔더라도 어쨌든 노동의 산물이어야 한다는 것을 가리킨다. 예를 들어 레디메이드는 어떤 사람이 전시 목적으로 그것을 제시했다면 인공물이다. 그렇다면 인공물에 감상의 후보 지위를 부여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대다수의 경우 그들은 예술가이다. 그들은 대상을 만들고 그것을 사람들이 감상하도록 세상에 내놓음으로써 인공물의 감상을 대한 후보의 지위를 부여한다. 인공물의 감상 후보의 지위를 부여하는 예술의 권위는 예술에 대한 지식과 이해에서 나온다. 예술가가 자기 인공물에 예술작품의 지위를 부여하는 것은 아니다. 예술가는 어떤 것을 만들고 그것을 감상자가 주의하고 이해하도록 제시한다. 그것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감상자에게 달려 있다. 예술제도론자는 이 일상적 상호작용이 규칙과 절차에 따라 움직이고 그 규칙과 절차 안에서 역할에 의해 통제되는 방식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감상의 후보나 지위를 부여와 같이 친숙하지 않은 말로 상호작용을 묘사한다. 예술제도론 이전의 예술이론들은 주로 의미 있는 형식, 표현적 미학적 속성, 재현적 속성 등과 같은 예술 대상의 내적 속성에 초점 맞추면서 예술의 사회적 사원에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예술제도론은 그런 예술 대상의 제시를 뒷받침하는 규칙과 절차, 지정된 역할에 따른 사회적 실천이 있으며 그 규칙과 절차 안에서 생성되었는지의 여부가 예술적 지위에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한다. 이런 점에서 예술제도론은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관한 논쟁에 지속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사람은 타인의 됨됨이를 자신이 기억하는 그 사람의 인상에 대하여 기대어 판단하며 그에 따라 그 사람과의 관계의 깊이를 결정한다. 따라서 누구나 자신의 인상이 남에게 호의적으로 보이기를 바란다. 인상은 그 사람이 작용하는 자아의 총체라기보다 부분적으로 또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 대인관계를 형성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단서가 된다. 고프먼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타인과 여러 형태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데 주목하여 그 속에서 다양한 모습의 자아를 표현하고 있다는 관점을 제시하면서 일상생활에서의 면대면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무대 위에서의 연극에 비유하였다. 그는 행위자를 연극의 공연자로 상정함으로써 행위자가 행하는 모든 것을 공연으로 정의하고 공연의 대상이 되는 상대방을 관객으로 설정한다. 즉, 현실 세계에서도 연극에서와 마찬가지로 무대가 적절히 설치되며 각 개인은 일상생활의 무대 위에서 자신의 역할을 연기하는 공연자가 된다는 것이다. 고프먼은 특정한 커뮤니케이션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상황에 대한 정의와 함께 공연이 이루어진다고 보았으며 이때 공연은 일상생활에서 행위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표현하고 자신의 인상을 관리하는 방식을 일컫는다. 그는 행위자들은 주어진 상황에서 개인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사회적 상호작용 과정에서 자신의 상황이나 대화 상대에 따라 다른 특성을 보이는 공연자가 된다고 가정하였다. 고프먼에 따르면 사람들의 일상생활은 무대에 서기 전 모습인 후면 영역의 모습과 무대 위의 모습인 전면 영역의 모습이 같지 않은데 이는 전면 영역의 관리를 통해 타인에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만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따라서 공연자가 관객들에게 일관된 공연을 하고 있음을 신뢰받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얼굴에 어떤 잡티는 없는지 틈틈이 거울을 살핀다. 이는 타인에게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 이미지 형성에 혼란을 가져오는 결함들을 틈틈이 찾아내고 개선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으로 볼 수 있다. 고프먼의 관점을 이어받은 리프킨은 인터넷 커뮤니케이션 환경에서 연극적 자아가 더욱 확연히 드러난다고 보았다. 그는 커뮤니케이션 기술 혁명이 연극적 의식을 심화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위한 역할 연기를 하고 있다는 강조하였다. 리프킨에 따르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자아의 표현은 본질적인 연극이라고 할지라도 진정성 있는 자아를 연기하는 표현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는 자아의 표현을 표면 연기와 심층 연기로 나누어 제시하였다. 표면 연기는 내면의 자연스러운 감정보다는 형식에 집중하는 것으로 자신의 진정한 면모를 드러내기보다는 다양한 형식과 기술을 통해 연기하고자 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인 반면 심층 연기는 연기자가 자신의 내면에서 솔직한 느낌을 불러냄으로써 정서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실제로 우리는 인터넷상에서 자기 표현에 용이한 기술들을 이용해 자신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자아 이미지를 선별적으로 표현한다. 개인을 존중하거나 예의를 지키는 의례적 표현을 통해 자신의 도덕적 이미지를 드러낸다거나 타인의 좋은 일에 의해 축하하거나 안부를 물으며 관심과 친근한 이미지를 표현한다거나 호응 또는 동의하는 글을 써서 타인의 생각을 존중하는 이미지를 나타내는 것은 표면 연기에 해당할 수 있다. 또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나 정보를 올리는 것을 피하는 것 역시 표면 연기에 해당할 수 있다. 한편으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거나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솔직하게 드러낸다거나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등으로 자기 표현을 하는 것은 심층 연기에 해당할 수 있다. 1967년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의 휴잇 연구팀은 행성 간 공간 섬광을 연구하기 위하여 거대한 전파 망원경을 설치하였다. 행성 간 공간 섬광은 외계 전파원에서 오는 신호가 태양풍에 의해 교란되는 현상이다. 태양 표면에서 플라스마 입자가 쏟아져 나오는 것이 태양풍인데, 태양풍이 태양 대기의 상태에 따라 요동을 치기 때문에 이로 인해 전파를 내는 천체에서 오는 전파 신호가 교란되어 깜빡거리는 것으로 관측된다. 휴잇의 연구팀은 이 전파 망원경으로 일주일에 한 번 천체 하늘에 걸쳐 전파원의 깜빡임을 반복해서 관측했다. 당시 대학원생이던 벨은 관측 데이터의 예비 분석을 담당하였는데, 그녀는 행성 간 공간 섬광이 아닌 이상한 신호를 발견했다. 휴잇 연구팀은 이 이상한 신호에 주목했고 천구상의 동일한 좌표에서 펄스가 1.33730113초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방출되는 것을 확인했다. 이렇게 정확한 주기로 펄스를 방출하는 천체는 그때까지 한 번도 관측된 적 없었으므로 그들은 그 실체에 의문을 품었다. 그러나 얼마 안 가 벨은 꼼꼼하게 관측 데이터를 검색하여 빈도를 다르지만 역시 정확한 주기로 펄스를 방출하는 천체 셋을 추가로 찾아냈다. 이로써 이 현상은 천체들에서 유발되는 것으로 확정되었고 이 천체에 펄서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1968년에 펄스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자 미국의 천문학자 골드는 펄서가 회전하면서 전자기파를 방출하는 중성자별이라는 설명을 내놓았다. 중성자별의 존재가 이론적으로 예견되었지만 관측된 적이 없었던 당시에 펄스의 발견은 중성자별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다. 그 후에도 펄서는 계속 발견되어 수천 개에 이르게 되었고 골드의 설명도 인정을 받게 되었다. 펄스에서 방출되는 펄스의 주기는 매우 정확하여 그 정확도를 원자시계와 견줄 정도이다. 이렇게 펄서가 규칙적인 펄스를 내보내는 이유는 무엇일까? 골드가 제시하고 이후 연구자들에 의해 정교화된 등대 모형에 따르면 태양보다 훨씬 무거운 별이 폭발하는 초신성이 되는데 초신성은 수축하면서 중성자별이 된다. 수축 과정에서 중성자별은 회전력을 얻는데 수축될수록 점점 회전 속도가 빨라진다. 중성자별의 표면을 구성하는 철은 자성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중성자별 주위에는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별의 표면을 구성하는 철은 자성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중성자별 주위에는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그 자기장은 중성자별의 자남 또는 그 근처에서 나와서 자북 또는 그 근처로 들어가 자기장 형태를 띈다. 실제 관측에 의하면 중성자별의 자기장은 최대 1억에 달한다. 중성자별 표면 근처에는 자기장이 대전 입자들의 운동에 강하여 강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구역이 있는데 이를 자기권이라고 한다. 중성자별이 회전하며 중성자별 주변의 강한 자기장이 중성자별 표면에 거대한 전기장을 일으킨다. 이는 움직이는 자석 주위에 도선의 전류가 흐르는 것과 동일한 현상이다. 이 자기장이 전자들을 철 원자의 핵으로 된 중성자별의 단단한 표면으로부터 떼어내고 이 전자들이 자기권으로 흘러들면 회전하는 자기장이 만든 전기장에 의해 가속된다. 가속된 전자는 빠르게 원 운동을 하면서 빔 형태의 강한 전자기파를 자남과 자북을 연결하는 자기장 축을 따라 방출한다. 일반적으로 중성자별은 자기장 축이 회전축에 대하여 기울어져 있어서 중성자별이 회전하다가 자기장 축이 주기적으로 지구를 향하기를 반복하면서 지구의 전파 망원경에는 주기적인 펄스가 관측된다. 이때 펄스가 반복되는 주기는 펄스의 회전 주기와 같고 펄스의 지속 시간은 방출되는 전자기파의 폭 안에 관측하는 전파 망원경이 머물러 있는 시간과 일치하는데 그 지속 시간은 펄스의 주기보다 훨씬 짧다.